남들보다는, 그러니까 그 대신에 이 돼지띠이신 분들은 남들 잘 사는 거는 신경을 안 써.
음.
나만 잘 되면 된다라는 뜻이 뜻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돼지띠이신 분들은, 그리고 돼지띠들은 일단은 식복은 먹고 타, 먹고, 어, 태어난 사주기 때문에 어, 먹을 복은 있는 타, 사주기 때문에 어디 가서 굶어 죽지는 않아요.
음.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용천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우리 또 이 돼지띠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음. 음.
갑진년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 우리 돼지띠 분들은 좀 어떤 성향이나 성격을 좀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대체적으로 많이 계세요?
음. 돼지띠이신, <clears throat> 돼지띠이신 분들은 어, 좀 이기적인 면도 있으시고 욕심도 많고 조금 이렇게 좀 사람의 낯을 좀 많이 가리는 성격이고 조금 까칠하고 조금 완벽주의 성격도 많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아, 좀 완벽주의적 성향이 좀 많이 있다.
네.
어. 좀 그러면 우리 돼지띠 분들은 뭐 이 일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꼼꼼하게 잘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일적이신 분, 그러니까 이 돼지띠이신 분들도 부모의 동기간에 덕이 없단 말이지. 그리고 또 배우자 덕이 없어서 일부 종사, 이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도 거의 대반수고, 그리고 또 이 돼지띠이신 분, 특히 여자이신 분들은 생활력이 되게 강하시고, 그리고 또 반듯하시고, 단 이제 좀 성격이 좀 완벽한 성격이고 예민한 성격이란 말이야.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사람들이, 사람들한테는 조금 어떻게 때로는 봤을 땐 냉철하게 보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속정이 있단 말이지.
음.
어, 정이 있어.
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또 베풀 줄도 알고 인정도 있는데 내가 싫은 사람한테는 단칼이지.
음. 음. 아, 좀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네.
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다 퍼주고 하는데 내가 싫으면 딱 싫은 게 정확히 확실하고.
음. 정확하지. 너무 정확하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돼지띠이신 분들은 <clears throat> 어, 내가 귀찮고 성가시다 그러면 사람을 밀어내요.
아. 음.
그래서 외로운 사주들이 많지.
아.
너무 사람을 가리니까. 어.
아. 약간 그러면은 괜히 주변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논란거리가 되는 경우도 되게 많겠어요.
돼지띠들이 또 시기도 많고 질투도 많고 욕심도 많단 말이지.
음, 음.
응. 남들보다는, 그러니까 그 대신에 이 돼지띠이신 분들은 남들 잘 사는 거는 신경을 안 써.
음.
나만 잘 되면 된다라는 뜻이 뜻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돼지띠이신 분들은, 그리고 돼지띠들은 일단은 식복은 먹고 타, 먹고, 어, 태어난 사주기 때문에 어, 먹을 복은 있는 타, 사주기 때문에 어디 가서 굶어 죽지는 않아요.
음. 음.
이 돼지띠이신 분들이.
음. 음.
그러나 이제 부모의 덕이 없고, 어, 또 이제 배우자 덕이 없다 보니, 어, 홀로 되시는 분들이 꽤나 많지.
음.
그리고 또 이제, 어, 어디 가서 사람을 만나더라도 좀 까다로워.
음.
어, 고른단 말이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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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사람 저 사람을 고르다 보니, 그러니까는 말하자면은 본인한테 백 퍼센트에 대한 사람은 없지만은 너무 까다롭게 까다롭게 해서 어떻게 보면 좀 내 사주를 더 외롭게 가는 그런 분들도 꽤나 많으세요.
음. 음. 아, 좀, 아, 오케이.
음.
그럼 우리 돼지띠 분들 선생님 갑진년 운세 자세히 알아볼 건데 우선 작년 한 해는 좀 어땠어요?
음. 음.
이 계묘년에?
작년에 돼지띠이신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으신 분들은 괜찮고 문서상으로도 괜찮고 말하자면 자영업을 하시더라도 약간 경기에 탓은 있었으나 그래도 어, 무사, 무난하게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그리고 또 상반기보다는 조금 하반기에 접어들어서 영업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문서 해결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셨을 거고 어, 나쁘진 않은 해운년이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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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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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난하게 흘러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럼 우리 돼지띠 분들 선생님 갑진년 한 해는 좀 이 기운을 좀 이어서 좀 좋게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 돼지띠하고 용띠하고는 원진살이 있어서 조금 어, 원진살이 있어서 좀 해운년이 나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실 것 같은데 그렇진 않아요.
음.
왜냐면 청룡이기 때문에 어, 원진살이 있, 있다고 해도 지금까지 갑, 음, 계묘년 해운년에 이제 좀 잘 풀리고 가셨던 분은 그래도 또 막힘없이 술술 풀릴 수 있을 것이고요.
음. 음. 음.
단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인간의 시비와 구설과 좀 관재가 낄 수 있는, 그리고 건강 조심을 조금 어, 관리만 좀 잘하시면은 크게 문제되지 않는 해운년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러면은 건강적인 부분을 좀 가장 조심을 좀 해야 된다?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좀 건강 관리를 조금 잘 하시고요.
음.
그때그때 조금 건강검진을 조금 제때제때 잘 받으셔서 체크를 좀 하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음. 음.
또 남녀간에 조금 인간의 구설과 시비수가 있고 조금 관재로 조금 힘들 수 있, 있을 수 있는 해운년이 되기 때문에 좀 더 그거를 미리 알고서 어, 조금 사람을 대면할 때는 조심해서 대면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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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음.
그럼 선생님 이분들 그럼 반대로 갑진년 한 해에 좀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의 운기가 있다면은 좀 어떤 부분에서 좀 가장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음. 금전주 금전 쪽으로는 크게 막힘은 없을 것 없을 거예요.
음.
어, 그리고 또 문서 만약에 뭐 매매라든지 문서를 또 새 문서를 잡는다라든지 그런 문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심사숙고해서 좀 방향과 좀 터를 조금 잘 보시고 손해나지 않는지, 어, 손해가 될지 안 될지를 확인을 좀 잘 하셔서 어, 문서를 좀 매매하시거나 조금 문서를 잡는 쪽에서 좀 신중하게 생각만 하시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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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괜찮. 그러면 이분들은 좀 갑진년 한 해 그래도 좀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건강만 좀 미리 좀 조심하고 넘어간다면은
건강, 어, 조금 구설, 관재.
음. 음.
그러니까는 내가 말하자면 사람을 잘못 만나면 관재에 얽히고 설킬 수도 있는 그런 해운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미리 알고서 어, 사람을 조금 대면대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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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음.
금전적으로는 그래도 이 돼지띠신 분들은 마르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음, 음,
네, 마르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 금전 관리만 좀 잘 하시고 보면은 어, 올해 갑진년 해운년에도 문서, 문서상으로도 뭐 부동산 재테크로 하시는 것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런 것도 나쁘지 않다.
네네.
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추가적으로 우리 베이, 돼지띠 분들 중에서 혼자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음. 음.
이런 분들 조금 어떻게 이 한 해 좀 좋은 것들 좀.
혼자 있으, 있으신 분들은 조금 이제 좀 좋은 사람 만나, 그러니까는 어차피 배우자 복은 없어요. 어, 배우자 복은 없기 때문에 한평생 나하고 내 마음을 한만 대고 한뜻 대고 가기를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혼자 되신 분들은 외롭고 쓸쓸하기 때문에 그냥 친구 삼아 벗 삼아서 그냥 말동무라도 되시고 뭐 한번 그래도 또 서로가 이제 마음이 맞으신 분이라면 뭐 식사라도 같이 하실 수 있는 그렇게 편안한 사람은 얼마든지 내가 손만 벌리면은 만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조금 사람을 대하시면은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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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가 마음 먹기에 달렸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그러면 내가, 내가 어쨌든 좋은 마음을 가지고 또 다닌다면은 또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그럼, 그럼 내가 좋은 마음으로 사람을 좀 좋게 만난다고 하면은 좋은 사람이 들어올 것이고, 내가 색안경을 쓴다고 하면은 뭐 말하자면은 뭐 늘상 그 성격이 어디 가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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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조금 색안경을 보고, 보, 어, 보기보다는 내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해서 사람을 대면대면 하시면 그래도 좋은 사람으로 인연이 돼서 그래도 연애다운 연애를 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음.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분들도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돼지띠 신부 갑진년 해운년에 뭐 용띠하고 원진살이라고 해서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어차피 이 돼지띠들은 고집이 있어요.
음. 음.
어, 자기만의 고집이 있기 때문에 누가 오란다고 오고 가란다고 갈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중심대로 이끌어만 가신다고 하면은 그래도 올해 해운년 그래도 갑진 음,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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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음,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쨌든 오늘 말씀하신 건데 또 띠만 보고 말해준 거잖아요.
네.
이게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이건 아무래도 참고만 해서 또 넘어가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그렇죠. 아무래도 개인정보가 있으면은 더욱더 더 디테일하고 또 말하자면은 더 자세하게 어, 상담을 어, 원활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그럼 개별 상담 통해서 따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